토할 것 같아.
아, 사람들이 많이 몰렸네요 지금.
토할 것 같아.
좋아요. 토할 것 같아요.
저희 기타님 죄송한데 세컨 기타 소리 좀 줄여주시고 퍼스트 좀 올려주세요.
지, 지금 이 곡이 무슨 어떤 노래인지 들어봤죠? 한 번쯤이라도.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잠깐만 나가봐. 나와봐. 아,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들어봤을 거라 생각하고 그냥 저희 갈게요 그냥. 이게 뭐냐면은 원래 캐논 변, 변주곡인데 캐논, 캐논, 개놈, 개년, 개년 하다가 그냥 키보드에 개년이 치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나 왜 이래. 저희 두 번째 곡 바로 가겠습니다. Stranger by the Day 하겠습니다. 예.
하려면은 장이 안 좋아진대요, 장이.
저기 식공과 엄청난데요?
다 마셔놓고요, 한번 힘내세요.
카운트다운 한번 해볼까요?
저한테요, 저한테.
아, 이거부터 찍어서 찍는 거야 지금?
확실하게 보신 분이요.
네, 찍고 있어요.
둘 다 봤어요? 네, 나머지 우선은 나머지 세 분 수고하셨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내가 일어나서 여장부 씨 안녕하세요.
응.
저는 조영미랍니다. 이걸 진짜 사람이 열일곱 명이 열일곱 명이거든?
형, 근데 해주면 안 되지?
네, 안 돼요. 왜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형, 우리 좀만 쉬었다 할까요?
아이고 아저씨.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에픽하이 하이 소사이어티 이 집으로 초대합니다.
시사숙녀 여러분. 좀 웃어봐.
선배가 내 여자 넘볼 때 만출에 널 맞서는 전봇대 전화기보다 비싼 요금제 멋대로 내기 벌어 뛰어넘길게. 헤이 오케이 딱 하루 참아보세. 달력에 적어.
키보드에 개년이 뛰어요. 개.
아니라고요.
예, 키보드에 유진아 박수 부탁드립니다. 베이스의 이상민,
우리 베이스는 배가 상당히 있어요. 베이스. 배가 상당해요.
세컨 기타 어, 실비깡 비반 엄영민,
박수 부탁드려요. 콘서트.
버스 기타 최진영 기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제 드럼에 이용우, 저 미친 미친 저거 붕대를 갖고 왔는데 미친 것 같아 그냥 진짜. <laughs> 친구인데 친구 여기서 아는 체하지 마세요. 그래야지 사람 사람 여러분들이 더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인생 사는데. 자, 이용우 갑시다. 갑시다.